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LIDN 고입니다. 네, 오늘 할 것은 바로 럭키는 스포츠 타임, 스포츠 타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네, 여러분 뭘 할 거냐면은 바로 K리그 순위 맞, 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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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순이다. 순위 예측. 오케이. 순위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중요합니다. 일단 중요하고 적어놔두죠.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K리그 1, K리그 2 팀 지금 다 조사해봤는데, 일단 이 지금 있는 것대로는 순위가 아니고요. 제 임의대로 그냥 막 써놓은 거예요. 나온 대로 그냥. 그래가지고 일단 설명을 드리자면 울산 현대, 전북, 그리고 제주, 그냥 팀 그냥 연고지만 말할게요. 막 전북, 제주, 제주 유나이티드, 막 그리고 서울 FC, 막 대구 FC, 인천 유나이티드, 수원 삼성, 포항 포틸러스 뭐 있었는데 포항, 기억이 안 나네. 경남, 성남, 상주, 강원. 이와중 여기 성남 같은 경우는 저번에 2위를 하면서 승격했죠. 1위 팀 같은 경우는 나중에 왜 1위 팀은 승격을 못했는지는 잠시 후 여기서 설명해 줄게요. K2에서. 자, K2 리그, K리그 2, 그림 부천, 부산, 부산 아이파크, 광주, 전남, 대전, 아산, 안산, 서울 이랜드, 그리고 안양, 그리고 수원FC. 이게 K리그 2 팀인데, 일단 강등팀이 일단 한 팀이 있는데 전남. 저번에 여기 12개 팀 중에서 12위를 해가지고 강등됐고, 부산 같은 경우는 11위 서울과 플레이오프에서 져가지고 지금 K리그 2에 있고, 만약 이겼으면 지금 서울과 자리가 바뀌었겠네요. 서울이 탈락하는 저번에 엄청난 변수가 생길 뻔했는데, 변수가 진짜 제가 서울이 강등 플레이오프까지 간 거에 대해서 되게 무섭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알던 서울은 저런 게 아니었는데 분명히 세계를 호령했던, 진짜 아시아를 호령했던 그런 서울이었는데 내 알던 서울이 아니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뭐 독일의 함부르크처럼 내가 좀 걱정했었는데 다행히 떨어지다 다행인가? 다행이라고 말하면 혹시 부산 팬이 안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하면서, 혹시 부산 팬이, 부산 아이파크 팬이 저번에도 부산이 또 승격을 2년 연속 못했잖아요. 예, 제가 좀 그래도 나쁜 의미로는 말하면 안 되겠다. 부산 팬분께는 안타까운 일이고 또 서울 팬들한테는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래가지고 순위를 예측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K리그를 많이 본 전문가가 아니에요. 아주 조금만 알아요, K리그에 대해서. 축구 다른 거는 분석을 제대로 해드릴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분석 따위는 없어요, 진짜. 특히 K리그 2 경우에는 전략이 없어요, 진짜. 그냥 많이 이겨야 돼요. K리그 2는 실력이 비등비등한 팀끼리 만나는 거기 때문에 다 모여야 하고, 일단 제가 알아낸 거는 또 K리그 1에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강등이 안 됐던 생존왕 인천, 생존의 지존, 이번에 콩푸엉 선수가 들어간 그 팀이죠. 아시아 쿼터로 콩푸엉 선수가 들어가는 뭐 생존왕 지존, 잔류의 신, 여기 뭐 시민구단 중에서는 유일하게 좀 잔류해 있죠. 시민구단이라고 해가지고 각 지자체에서 운영하게 되면서 좀 이제 팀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이제 지금 이래가지고 1부, 2부로 지금 나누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실 시민구단들이 승강제 시민구단들을 만들면서 팀이 많이 늘어났다는 게 K리그 입지가 좀 넓어졌다는 게 제 입장인 것 같고, 확실히 시민구단 덕분에 K리그가 지금까지 성장한 것 같아요. 물론 이런 전북, 울산, 막 제주, 뭐 이런 서울 같은 뭐 이런 팀들도 있지만, 대구 같은 경우 저번에 FA컵까지 갔는데 FA컵에서 우승을 했네요. 경남을 이기면서 우승을 해가지고, 아래 경남 있죠. 경남하면서 우승을 해가지고 제가 좀 놀랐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순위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북 같은 경우는 최강희 감독님이 저기 중국 슈퍼리그로 가셔가지고 제가 본데 우승을 못합니다. 이번에 전북은 우승 안 하고요. 제 느낌으로는 이번에 울산 있죠. 울산이 우승할 것 같아요. 진짜 벌써부터 너무 밑밥 가는데 진짜 이번에는 울산이 우승할 것 같아요.
울산이 무조건 우승할 것 같고, 왜냐면은 울산이 뭔가 그런 기가 있어요. 전북 같은 경우는 이번 새로 오신 감독님이 잘한다고 하는데 기가 안 좋아요. 아시아에 대해서 잘 몰라요. 기가 안 좋아 진짜. 축구는 반전이 많이 일어나는 스포츠예요. 공 하나에 공은 둥글다란 말이 왜 있어요? 반전이 많이 일어나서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반전이 일어나야 돼요. 전북 이번에 우승 못합니다. 절대로. 3년 연속 우승 뭐 없습니다. 그거는 야구에서도 두산도 말아먹었어요. 두산도 다 우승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두산 팬인데 혹시 제 두산 팬 상처받을까봐 지금 말 못하는데 어우두 같은 그런 소리는 없습니다. 제가 두산 팬이지만 어우두 같은 그런 소리 사실 다 의미 없어요. 야구도 공은 둥글고 축구도 공은 둥글고 야구도 공은 둥근데 야구도 반전의 스포츠입니다. 축구도 반전의 스포츠고. 아, 지금 야구 리뷰 아니었지? 그래가지고 우승할 것 같고, 다른 팀들은 다 헷갈리는데 나 상위 스플릿에 올라갈 팀들을 한번 보자면은 일단 전북은 무조건 상위 스플릿에 올라오고, 제주, 서울이 이번 올라올 것 같은데 이 세 팀이 상위 스플릿에 올라오고, 다음 대구가 이번에 한번 파란을 일으키면서 한번 상위 스플릿까지 갈 것 같고, 인천도 선수를 보강이기 때문에 인천도 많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여기 위에 있는 6팀들은 다 올라올 것 같고, 나머지 6팀들 아무래도 하위 스플릿에 다 머무를 것 같고, 내가 좀 강등을 미리 예상해보자면은 이번에는 혹시 이 팀, 제 고른 팀 팬들이 있을까봐 좀 말 못하는데 괜찮아요? 진짜? 저는 일단 강원이 강등될 것 같아요. 강원이. 왜냐, 뭔가 느낌이 안 좋아요, 진짜. 제가 축구 같은 경우는 진짜 기가 좋아야 돼, 기가. 행운이 있어야 돼. 운이 따라야 되죠. 기가 안 좋아요, 뭔가 강원이. 이번 왠지 빠질 것 같아요, 강원이. 나머지는 뭐 잔류할 것 같고, 승강 플레이오프에는 누가 갈 거냐면은 아마도 제 생각으로는 성남 아니면 상주일 것 같은데, 이번 새로 올라온 성남 아니면 상주일 것 같은데, 혹시 서울 같은 사례가 또 일어날 수 있으니까 혹시 저는 포항도 한번 예상해 볼게요. 포항도 내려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K리그 2로 가겠습니다.